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오늘은 Glock 30하고 Glock 36 45 ACP가 있는데 이게 두 권총이 아주 비슷해요. 이 크기는 똑같고 대신 이제 두께가 조금 달라요. 이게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게 Glock 36인데 이게 이제 이거 30인데요. 이게 탄창이 이건 더블 스택이에요. 이렇게 더블 스택이고, 그다음에 Glock 36는 Glock 탄창이 싱글 스택이에요. 요거는 10발이 들어가고요. 요거는 6발이 장전돼요. 요 같은 종류가 있어가 비슷한 크기고 두께가 조금 달라요. 이제 싱글 스택과 더블 스택 이렇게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중고인데, 요거는 중고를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샀고요. 지금 이제 팔아먹기 전에 지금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또 팔아먹을 겁니다. 요거 이제 탄창에 10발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10발이 들어가고, 요거 차이점이 이제 <clears throat> 요게 장점이 뭐냐면은 요거와 다른 점이 요게 좀 차이가 나요. 이렇게 요게 그 탄창 릴리즈인데, 요게 지금 아마 손님이 따로 단 것 같고요. 다음에 사이트도 이거는 이제 그 손님이 그 직접 사서 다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흰색은 회사에서 나온 거고, 이렇게 초록은 눈에 잘 띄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 이제 미국 성조기를 단 거, 이것도 차이가 나요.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또 이 총이 얼마나 깨끗하냐면은 제가 이제 청소를 하려고 오늘 이제 나와서 청소를 하겠다고 열어보니까 너무 깨끗해요. 제가 손톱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잡지를 못하겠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일단 뺐는데 청소를 하려고 제가 이제 처음에 이걸 열어보니까 너무 깨끗해요. 손님 내가 볼 때 몇 발 쏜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중고인데 이렇게 그냥 깨끗한 상태라서 그냥 팔아 먹으려고 해요. 청소도 안 하고. 이게 이제 신품이 보통 600달러 이상 가는데 지금 이건 제가 한 450달러 손님에게 팔아 먹을 생각이에요. 이건 이제 싱글 스택인데 조금 가벼워요. 여기 이제 전장이 18cm고요. 총열의 길이는 9.5cm. 그 다음에 무게가 요게 775g이고 실탄 10발 플러스 1이 들어가고요. 대신 이제 이거는 전장하고 길이 다 똑같아요. 대신에 무게가 635g 조금 가볍고, 요게 실탄이 6발 장전돼 6 플러스 1. 요게 지금 신품이 제가 560, 570달러에 팔고 있고요. 이건 이제 보통 600달러 이상 받을 수 있는데 저는 좀 싸게 파는 거예요. 이건 지금 자 450달러 그 정도 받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글락에서 만든 건데 요거는 이제 손님이 많이 하나 둘 요게 세 종류를 같이 이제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 요거는 그냥 회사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나온 거예요. 요거 차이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